각도 맞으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장승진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스피치 나왔는데요. 정말 수준이 너무 높아진 것 같아요. 정말 시, 시사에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그 어려운 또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회원님 같이 또 적절하게 재밌게 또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우리 스피치 학원은 필요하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에, 저는 요즘 그 뉴스에서 가장 관심 있게 본 것이 그 아홉 명이 서울시청에서 그 사고로 아홉 명이 심정지되고 뭐 이렇게 사망자가 늘어났다는 거 보고 어, 정말 깊은 생각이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운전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육십 세가 넘었거든요. 육십 세가 넘었는데 예, 그 뒤로 계속 운전하고 지하철 사용 별로 안 하다가 그 이제 운전을 만약에 못하게 된다면 지금 이슈가 육십, 육십팔 세라고 하더라고요. 운전자가 옆에 뭐 동승했다고 하시는데 예, 사고가 뭐 역주행해가지고 났다고 하는데 예, 계속 이렇게 나이 든 사람 고령자가 운전 이대로 좋은가 그런 거를 한번 깊게 생각해 봤습니다. 예, 너무나 편리한 그런 이제 자동차로 인해서 어, 우리에게 재앙이 될 수도 있고 큰 비극이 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겠다. 하지만 우리가 뉴스에서 봤듯이 정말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이 갑자기 출근했다가 못 돌아온다든지 하면 너무 놀래잖아요. 슬프고 황, 진짜 황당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에서도 사실은 고령자에 대해서 이- 이제 운전면허를 반납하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 반납하면은 십만 원을 이제 상품권을 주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제 그걸 반납하는 거 보고 사람들이 많은 감회를 후-, 저 회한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운전면허 노인분들, 고령자들 어떻게 해야지 좋은가. 그래서 정부에서는 지금 이제 그 고령자에 대해서는 적성검사 더 주, 더 이제 기간을 줄여서 어, 안전한 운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도 뭐 자원봉사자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자, 자원봉사자가 백 세 되신 분이 운전을 하시는데 겁이 나서 그 인터뷰 기자가 잘 타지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고령자의 운전 문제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정말 세계적인 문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번 기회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우리 승진님께서 최근 가장 화두가 됐던 네, 구청 사고에 대해서.